이게 뭐냐면요. 모르시는 분들에서 경기도가요. 사실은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 가짜뉴스를 잡는 척하면서 한 트위터리안이 자기 도지사를 비판한 거, 도지사의 정책을 비판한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. 근데 좋아요. 백 번 양보합시다. 이게 진짜 가짜뉴스면 바로 잡을 수 있겠죠. 그것도 웃겨. 그것도 웃기지만 백 번 양보해서. 근데 이게 가짜뉴스가 아니잖아요. 봐봐. 가짜뉴스라고 사실을 바로 잡겠다는 게 아니잖아. 보여줘봐 계속. 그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로 이름을 명칭을 바꾸는 걸 트위터, 한 트위터리안이 깐 거예요. 이거 도로 표지판 바꾸는데 돈 되게 많이 든다. 어? 혹시 커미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의혹을 제기한 거예요. 근데 아니다라고 하면 되잖아요. 어, 수의계약 아니고 돈 많이 안 든다. 혹은 뭐 커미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맞죠. 근데 뭐라고 하냐면, 야, 정신 나간 새끼들. 경기도의 위상과 도민들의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서 바꾸는 거다. 이게 뭐 사... 명칭 바뀌면 자긍심 올라가요? 아니, 이름이 김영웅이면 자부심이 올라가요? 이름이 김거지면 자긍심이 떨어지고? 하는 일이 중요한 거. 아니, 그럴 거면 뭐 이름 뭐라고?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가 아니고 슈퍼 울트라 초 캡숑 나이스 짱 고속도로로 바꾸지 왜? <laughs> 아니, 자긍심 때문에 이름 바꿀 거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고속도로라고 바꾸지? 개 헛소리죠. 수도권 제일 <laughs> 외곽이란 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? 그 농구 보지 마. 어?
피해망상 있는 거야.
농구 보지 말라고. 외곽슛 어떡할 거야? 삼 점슛 쏘지 마. 씨발. 삼 점슛. 여러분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농구 중계 보잖아요. 캐스터들이 삼 점 외곽슛이라고 그래요. 아, 저 선수는 외곽슛이 참 좋습니다. 쏘지 마. 외곽슛 골밑슛 마스터 덩크만 해. 어? 외곽슛은 자긍심이 떨어지는 거야. 쏘지 마. 라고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?
위성도 쏘면 안 돼.
그렇지. 위, 위성도 쏘면 안 돼. 위성 쏘지 마. 인공위성 쏘지 마. 인공위성 쏘지 마. 아니, 삼 점슛 던지지 말라고. 위상 떨어. 팀의 위상 갉아먹는 선수들, 삼 점슛 잘 쏘는 선수들, 대한민국 선수들, 대한민국의 국격을, 국격을 갉아먹는 삼 점 슈터들. 문경은 안 돼. 아, 문경은은 너무 옛날 선수구나. 안 돼. 커리, 스티븐 커리 삼 점 쏘지 마. 위상 떨어져. 정신 나간 새끼. <laughs> 수도권 슛이래. 그래, 수, 수, 수도권 슛이라고 해. <laughs> 은수님 나이스. 수도권 슛이라고 그래 앞으로. 삼 점 수도권 수도권 슛. 에휴, 씨발, 정말 별 정신 나간 새끼들 때문에 진짜 이런, 내가 이런 해명까지 해야 되나? 어? 수, 수도권 슛이라고 하래. <laughs> 삼 점 슛 던지기만 해봐 앞으로. 그래요. 그렇습니다. 네, 끝인사까지 했는데 너무 빡치는 얘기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었네요. 그렇습니다. 네, 끝내죠.